안녕하세요, 지딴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정말 당시 핫한 아이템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 핫했을 것 같은 그런 물건을 가지고 왔습니다. 뭔지 아실까요? 영어로 써져 있죠? Hyper Racers Pen Case, Multi-purpose Case for Racers. Wow. Precal and Minion 3 Series and Pen Case. 처음 메르카리에서 보고 역시 안 살 수가 없었습니다. 처음에는 신품으로 몇천 엔에 올라온 게 있었는데 솔직히 제 그런 순간의 충동을 위해 그 돈을 쓰는 건 좀 아깝다고 생각하고 있던 찰나에 딱 이제 이게 나온 거죠. 좀 이게 물론 사용을 했던 것 같지 않고 소장을 했던 것 같은데 개봉한 상태로 또 이제 거기 안에 보시다시피 여러가지 미니 사구 지우개들과 또 이제 미니 사구 연필, 그리고 이 작은 미니 사구 지우개들을 발사할 수 있는 이런 발사기까지. 이제 이 발사기도 이렇게 딱 연필이랑 합체해가지고 이제 이것도 여기 이거 이렇게 눌러서 쏘면은 좀 그쵸? 없어 보이죠? 그래서 이제 자연스럽게 이렇게 아래로 딱 누르면서 팍! 제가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? 아, 이게 그러네요. 이게 뒤에 꽂는 게 아니고 이제 앞에 연필 깎아놓고 막 굴러다니면 부러질 수가 있잖아요. 그걸 보호하는 또 역할이었네요.
세심하죠. 세심합니다. 여기서 그리고 이제 트라이닥, 뱅가드 소닉, 스팅레이, 그리고 또 뱅가드 소닉, 이제 스피넥스, 그리고 이제 기크 스파이더, 그리고 이제 사이클론, 매그넘인가 아니 빨간 쪽인가 잘 모르겠네요. 빨간이 매그넘이고 사이클론이 파랑인가. 아무튼 이제 이게 연필 하나하나에도 알 수 없는 점수, 알 수 없는 점수 1, 2, 2, 0, 1 무언가 이게 있었을 거예요. 이제 그리고 이제 이 연필 하나하나에는 머신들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아마 이 여기 있는 이 지우개와 이제 이 슈터, 그리고 연필심을 보호하며, 그리고 이 연필을 이용해서 무언가 게임을 했겠죠. 제가 무엇보다 이걸 제일 사고 싶었던 건 솔직히 뭐 이 지우개나 연필 뭐 이런 건 아무래도 상관없어요. 무엇보다 이 모양 미니카 아시죠? 어떤 모양인지. 지금 잘 쓰지는 않지만 제가 이름은 잘 기억 안 나지만 그 미니카 보관함, 공구함, 그거랑 이제 그거를 딱 축소한 느낌이죠. 저는 이 부분이 너무 좋았어요. 그래서 제 뼈 빠지게 힘들게 번 돈을 여기에 썼습니다. 뭐 그렇다고 막 비싼 건 아니었어요. 아주 충분히 살만한 가격이었고, 다만 이제 아내한테는 듣죠. 왜 그런 쓰잘데기 없는 거를 사는지. 근데 그냥 제 아내는 착하니까 또 그러면서도 저를 이해해줘요. 아무튼 약간 지금 색상이 약간 누리끼리한데 그래도 봐줄만하고.
제가 어린 날에 이 필통을 갖고 있진 않았지만 그 당시에 그런 향수? 그 당시의 향기, 그냥 그런 것도 너무 좋고 이 당시의 감성, 그리고 여기에 이제 딱 이렇게 들고 학교 와가지고 이 필통은 열고 연필을 빼던 필통을, 아니 샤프를 빼던 그런 순수하고 어린 시절들이 모두가 있었겠죠. 저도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벌써 이제 한국 나이로 이제 반년이면 제 20대도 끝나게 되네요. 제가 술을 한 잔 마셨어요. 갑자기 왜 필통 얘기하다가 왜 감성팔이 하는지 이 10명도 안 되는 시청자분들 죄송하고, 그냥 어차피 아무도 안 보니까 그냥 제 마음대로 이렇게 얘기해 보는 거예요. 지금까지 미니카 미니용크 필통을 한번 소개해 보는 시간이었고요. 이거는 진짜 되게 좀 마음에 들어요. 개인 원래 제가 돈을 잘 안 쓰는데 진짜 잘 안 쓰. 근데 오랜만에 이렇게 충동적으로 한번 쓸데없는 거, 쓸데없는 거라고 하지 말아요. 아니 뭐라는 거야. 아무튼 이렇게 사서 만족하고, 또 이제 누군가도 이걸 사서 같이 그때의 기분 공감하며 그 당시 핫템이었을지 모르는 미니언 필통 둘러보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